안녕하세요. 오늘은 대명동 홈플러스 뒤편 2차선 도로를 접하고 있는 예쁜 신축 매물 보러 왔습니다. 오늘 매물은 엘리베이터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깔끔하네요. 오늘 보실 집의 위치는 남구 대명동 932-18번지 제나 건물이고요. 굉장히 예쁘고 옵션이 많은 풀옵션 신축급 매물입니다. 먼저 옵션부터 쭉 한번 보시죠. 침대는 매트리스만 갖고 오면 되고요. 그리고 저런 수납공간, 옷장, 바닥에는 서랍장, 에어컨 잘 되어 있습니다. 입구에는 주방공간, 주방에도 위에 보시면 간접등이 있죠. 주방의 간접등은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키 큰 장으로 신발장 있고 냉장고는 정말 크네요. 싱크대 크기도 괜찮고요. 라임색 예쁩니다. 그리고 돌아서 방을 보면 방 크기는 3m 20cm에 3m 크기. 솔직히 방 별로 안 큽니다. 그렇지만 옵션으로 카바를 치고 있고요. 안쪽에는 베란다 공간, 보일러 세탁기 빨래 건조되어 있고요. 채광창 아주 크고 도로변이라서 시야 훤하네요. 옆에는 욕실 있습니다. 욕실 필수 환기창 있고 확실히 신축답게 예쁩니다. 지금 보시는 방 이외에도 대구 전역에 많은 방들이 있습니다. 방 필요하신 분은 연락 주시면 최선을 다해 좋은 방 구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